다홍이가 왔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살아야지. 살면은 얼마나 우리 산다고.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굶주로구나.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때론 전부 다 달란 거야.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기까지. 얼씨구다. 어머, 내가 여자한테 돈 받아보는 거 처음이네, 태어나서. 언니 고마워, thank you. 아싸! 오늘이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야 좋은 날일세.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굶주로구나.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때랑 전부 다 달라.
조금 이따 또 다 토해내야 돼.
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기까지. 한 번 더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기계도 또 사람을 가리네. 아까 우리 가수분이 할 때 또 괜찮더니 각설이가 나오니까 얘가 또 사람 가리네. 그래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무래도 내가 봐도 하도 쬐깐하고 그래갖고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. 다시 한번 여기는 다홍이 힘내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. 아이고, 이제 우리 지구석이 좀 돌아가네. 아, 그래? 그리고 2판 4판 개판에 왜 다른 선배님들은 다 주는데 우리 깡통 선배님은 왜 안 줘요? 그러니까 한 장 주고 드세요. 뭐 여기 오면은 뭐 어차피 어디 가나 밥 다 먹네. 한 끼 안 먹는다고 굶어 죽지 않아요. <laughs> 야, 꼭 나만 나오면 이래. <laughs> 내가 어차피 여기 온 이유가 있어. 우리 선배님들한테 삥 뜯으러 왔어요. 그럼 뭐하러 여기 왔겠어요? 할 거 있어. 어머, 감사합니다. 다 털었어요. 감사해요. 이제 가셔도 돼요. <laughs> 야, 우리 일단 했다. 집에 가자 이제. <laughs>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시는 구면도 많이 계시는데 아무튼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우리 각설이계 마스코트 <laughs> 아니 우리 아리랑 품바 공연단의 마스코트 신세대 품바 다홍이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아무튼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청을 해주셔갖고 빛내게 해주시는 우리 또 칠도 삼촌하고 우리 삼촌 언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무튼 우리 이제 2019년 모든 분들 해갖고 우리 각설이 품바님들도 우리 선배님들도 다 새로운 한 해에 다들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면서 여기서 제가 우리 2019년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원 다 이루어지시라고 수리수리 술술 한 곡 올려드리면서 다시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할 테니까 신나시면 그 자리에서 흔들어 주셔도 좋고 박수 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음악 준비됐으면 뮤직 스타트! 언니는 아직도 나를 몰라. <laughs> 7 올려주세요. 여기 올라가면 안 되겠지. 아니야, 욕먹을 것 같아. 여기 앉아 할까? 당신 사랑 내 사랑 두 가슴에 담았어. 눈물에 흘리는 두 가슴에 괜찮아. 미안해. 세상살이 힘이 들어도 아이씨 쪽팔려. 마음을 기대고 흔들어 잘 풀릴 거야. 세상 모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릴 거야. 아이씨고 고마워 언니. 그냥 몸개그 한번 했다 생각하고 다같이 박수! 가사 안 나왔는데. 슈리슈리실실 잘 풀릴 거야. 당신 소원 내 소원 두 가슴에 담아서 흔들어 흔들어 비비고 비비고 밤새 비비고 세상 모든 거짓말처럼 수리수리실실 잘 풀릴 거야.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난 날도 세상이 아파 몸살이 나도 당신만을 마음을 기대고 흔들어 흔들어 비비고 비비고 잘 풀릴 거야. 세상 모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릴 거야. 다같이 여러분의 소원도 잘 풀릴 거야. 술술술술 잘 풀릴 거야. 두 손을 잡고 밤새도록 비비고.
박수 주세요.
아무리 봐도 여러분 우리 중전마마 아니면 관세음보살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 주셔도 되는데 뭘 또 이러고 주고 그래. 오랜만에요. 그리고 오랜만에 하지 말고 자주 오세요. 그래 자주 보면 되잖아요. 네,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한 곡 한 곡 하지 말고 신나게 우리 다 같이 들썩들썩 할 수 있게 메들리로 한 곡 짝 가고 저는 이제 장구 한번 쳐드리고 이제 다음 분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얼굴 한 번씩 뵈갖고 오래 뵈신 분들 너무 고맙고요. 감사하고 우리 앞으로 남은 한 해 이제 며칠 남았죠? 3일 정도 남았어요. 남은 3일 무탈하게 지내시고 이제 2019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언니들은 항상 지금처럼 이쁘시고 우리 오라버니들은 지금처럼 항상 건강하시고 갑자기 내가 아는 선배님을 만나 잠깐만 인사할게요. 차렷 경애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아무쪼록 우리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메들리로 신나게 한 곡 가자. 음악 준비돼서 한번 신나게 갑시다. 7, 4, 다 같이 양손 머리 위로. 저 서약간에 다홍이 지며 외로운 밤들같이 슬피 우는 두 별새야. 아시고 18 날개 같은 어린 내 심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. 아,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저냐 좋다. 얼씨구 예 처음 뵙겠습니다. 더 열심히 하세요. 저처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고요한 내 가슴 나비처럼 날아와서 아쉬 사랑을 피워놓고 나비처럼 날아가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죽어간 사랑 그리운 내 사연을 눈물과 전해다오. 아하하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. 지갑이 없어. 너를 알고 하시네. 죄송합니다. 얼씨구 또 삥 뜯어요.
우리마 후량가 저리다 저기에 저는 후량 아시고 왕거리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구리마 울었어 소리쳐서 가슴이 터지도록. 한 번만 더. 울었어 소리쳐서 가슴이 터지도록. 고맙습니다. 잠깐만. 아, 오늘 선배님들이 더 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, 그래서 앵콜이요? 장구 한번 가기 전에 앵콜 했으니까 한 곡만 더 할까요? 그러면? 아니요? 아, 그래? 더 크게 할까요? 그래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노래만 하는 것도 가수분들이 솔직히 더 잘합니다. 저는 솔직히 노래는 잘 못하지만 열심히. 다홍이 하면 뭐예요? 다홍이 하면 장구가 개뿔. <laughs> 다홍이 하면 귀여움, 깜찍하고 귀여운 거, 그죠? 그래갖고 제가 여기서 잘 못하지만 우리 선배님들 앞에서 감히 보고 장구 공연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누가 박수 안 치는 애를 다 하지.
예? 잘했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잘하는 건 없어요. 선배님들 앞에서 번데기 앞에서 주름 한번 잡아봤는데 우리 선배님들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안 돼요? 그럼요. 선배님들이 이렇게 후배님들을 좀 응원해주고 해야 우리 새로 나오는 또 우리 각설이들 힘내고 더 열심히 한 맞죠? 네, 그런 의미에서 우리 2019년 다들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